얼마 전 인스타 피드에 원래 형님과 김송노님이 나와서 피부과에서 추천해주는 그 어떤 보습크림보다 효과 좋은 크림이 하나 있다면서 바로 오늘 분석해볼 이 제품 듀크레이 덱시안 크림을 소개해 주셨는데요. 뭐랄까 다른 사람이 말했으면 뭐 광고겠지 그렇게 느꼈겠지만 실제 아토피성 피부로 고생하고 있는 원래 형님이 직접 사용해보니 정말 그렇다고 하니까 더욱 믿음이 가더라고요. 그래서 지금부터 듀크레이 덱시안 크림이 특히나 피부의 건조함으로부터 오는 다양한 피부염증에 정말 효과가 있도록 전성분 구성이 되어 있는지 한번 살펴보도록 할 건데요. 영상 보시고 도움이 좀 되었다 싶으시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립니다. 일단 20개 전성분으로 구성된 듀크레이 덱시안 크림은 보습 성분적 측면으로 볼 때 이코시 오일, 다이메치콘, 밀랍이라고도 불리우는 beeswax로 이루어진 오클루시브 밀폐형 보습제에 해당되는데요. 피부에 도톰한 오일막을 형성해줌으로써 피부 속 수분이 외부로 빠져나가지 못하게 막는 방법으로 피부 보습을 책임짐은 물론 무너진 피부 장벽이 자체 수리될 동안 시간을 벌어주는 보호막 기능을 겸해주는 보습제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그러다 보니 지성 피부인 분들은 이 제품 사용상에 다소간 부담이 느껴지실 수도 있을 텐데요. 사실 이 제품이 중지성 이상 극건성 피부를 가진 분들을 타겟으로 만들어졌을 것임을 감안할 때 이는 어쩔 수 없는 부분일 것 같기는 합니다. 기능적 측면으로 볼 때 역시나 made in France 제품답게 우리나라 기능성 인증에 큰 미련이 없어 보이는 과감한 전성분 구성을 보이는데요. 이 제품은 제가 보기에 이코시 오일의 주 구성 성분인 linoleic acid가 무너진 피부 장벽의 수리 보수 성분으로 사용될 수 있도록 기능함은 물론 로얄 젤리에서 추출되곤 하는 10-hydroxy decenoic acid가 그 특유의 항염, 항산화 작용을 통해 빠른 피부 진정의 기능을 발휘할 수 있도록 구성되어 있는데요. 여기에 감초에서 추출되는 성분으로 역시 피부 진정의 효과를 보이는 것으로 잘 알려진 glycyrrhetinic acid까지 기능 성분으로 구성함으로써 전체적인 전성분 구조가 염증 피부 진정과 그의 복구라는 기능에 딱 맞게 잘 구성되어 있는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다시 말해 듀크레이 덱시안 크림은 특히나 피부의 극건조함으로 인해 성난 피부를 진정시켜주고 피부 장벽이 스스로 치유될 수 있도록 시간을 벌어주면 물론 필수 자유지방산들 중 하나인 리놀레익산을 공급해줌으로써 적극적인 피부 장벽 보수가 이루어질 수 있도록 돕는 오클루시브 밀폐형 보습 크림이라고 볼 수가 있는데요. 이외에도 오일 성분을 화장품 내 고르게 안정적으로 퍼져 있게 만들어주는, 그렇게 반드시 넣을 수밖에 없는 계면활성제, 유화제도 이왕이면 피부 자극이 상당히 덜한 비이온성 계면활성제들로 선별하여 넣어주었음은 물론 자칫 피부 자극의 원인이 될 수도 있는 향 성분들을 최대한 넣지 않은 부분도 이 제품의 또 하나 소소한 장점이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전체적인 전성분 구성수도 딱 20가지로 군더더기 없어 보이고, 다만 주 기능 성분이라 볼 수 있는 10-hydroxy decenoic acid의 실제 함유량과 비록 그것이 자체 검증 데이터라고 할지라도 해당 함유 농도에서의 피부 상태 개선 데이터를 구체적으로 오픈해 주었더라면 하는 아쉬움이 좀 남기는 하는데요. 그럼에도 왜 원래 형님이 써본 중에 정말 효과 좋은 강추크림이라고 말씀하셨는지 충분히 이해가 되는 그런 전성분 구성을 갖춘 제품이라고 생각되었습니다. 자, 그럼 다음에도 좋은 제품, 신박한 아이템 들고 다시 돌아오도록 하겠고요. 바이.